좀비 아포칼립스 테스트. 당신은 숲을 지나다가 외진길에 주차된 차 한 대를 찾았습니다. 외진길을 헤쳐가던 도중에 당신은 털털거리는 소리에 이끌려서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소리가 나는 곳은 본래대로라면 피하는 게 상책이긴 했지만 이상한 점은 그 소리가 계속 한 곳에서 멈춰 있었다는 것이었죠. 그렇게 이문과 함께 이끌려온 당신은 이윽고 문이 열린 채 방치된 차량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시동이 걸린 상태였죠. 게다가 트렁크에는 갖가지 식량 그리고 식료품들까지 있었습니다. 적어도 일주일은 버틸 수 있는 양이었죠. 당신은 마침 이틀치의 식량과 식수밖에 남지 않았음을 기억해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차는 왜 시동이 걸린 채로 숲에 있던 걸까요? 정말 여기 있는 물건을 가져가도 괜찮은 걸까요? 하지만 주인이라고 말할 만한 사람들도 없는 걸 보면 어쩌면 괜찮을 것 같기도 합니다. 트렁크에 식료품들만 가져간다. 주변에 사람도 없으니 내가 가져가는 걸 알 사람도 없다. 게다가 이런 상황에서 물자들을 내려둔 건 본인들의 잘못이다. 차량에 탑승하여 운전한다. 이제 이 차는 제 겁니다. 야호! 주인이 있을 수도 있는 물건들이다. 좋건 나쁘건 간에 막 집어갔다간 원한을 질지도 모르는 일이다. 차 주변에서 기다렸다가 돌아올 수 있는 사람들을 기다리고 매복한 뒤 그들을 습격한다. 우호적인 태도를 유지하고 접근해서 만약 그들이 날 받아준다면 배신하고 많은 물자와 이 멋진 차들을 챙기고 도주할 수 있겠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배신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굳이 그런 선택지를 선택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제가 그분들이 어떤 사람인지도 모르고 어떤 분들인지도 모르기 때문에 빠루 정도만 그렇게 한국 매복했는데 막, 막 헐크 호건 그런 사람들이야. 그럼 내가 지거든요. 그런 리스크를 감수할 만한 필요가 있을지는 모르기 때문에 그냥 식료품들만 가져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당신은 라디오를 청취 중이었습니다. 은신처에 잠시 몸을 숨기고 당신은 소지하고 있던 라디오를 꺼내서 주파수를 조정했습니다. 약간의 잡음만이 흘러나오는가 싶더니 이내 주파수 하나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국가의 사태 해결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임상실험이 진행되고 있으며 지원자분들에게는 안전한 숙소와 식량, 식수가 제공될 것입니다. 수많은 군경병력이 대기 중입니다. 방송을 청취하신 국민분들께서는 정부요? 그것이 남아있었나요? 방송은 여기서 얼마 멀지 않은 도시의 이름을 송출했습니다. 설마 백신의 희망이 있는 걸까요? 제가 임상실험 당할 것 같은데요. 아니야, 그곳에 가면 난 무조건 임상실험 당할 거야. 왜냐면 나한텐 좀비한테 물렸는데도 멀쩡한 걸 보면 사실 나한텐 백신이 있었던 걸지도? <gasps> 절대 안 되지. 혼자 설정 붙이기. 방송의 출처가 불분명한 데다 굳이 위험을 감수해서 그곳까지 갈 필요는 없으니 알아만 두고 가진 않는다. 식량과 식수가 넉넉하고 안전하게까지 한다던 안 갈 이유가 없다. 위험을 감수하고서라도 가는 길에 오른다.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그곳을 습격한다면 아주 많은 물자를 확보할 수 있을 것이다. 그곳으로 가서 물자를 얼마나 몰래 훔쳐 몰래 빠져나올 수 있다면 어쨌든 간에 좋을 것이다. 혼자 있을 때 그런 물자들을 가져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얼마 멀지 않은 도시라고 했는데 얼마 멀지 않은 도시가 인천에서 서울까지만 해도 준내 걷긴 해야 되고 하루는 걸어야 되거든? 그럴 바에는 그냥 안 간다. 얼마나 위험해. 그냥 가는 길 자체가. 좀비 아포칼립스 테스트.
당신은 이 층 건물의 이 층을 수색 중이었습니다. 한적하기 그지없는 이 층, 유리창 하나는 깨진 채로 있는 상태였습니다. 살짝 내밀어 내다보니 저 아래에 유리 조각이 박힌 채 말라붙은 피를 아스팔트 도로에 흩뿌린 시체가 있었습니다. 안타깝네요. 그렇게 생각하면서 당신이 건물 안쪽으로 시선을 돌려 수색을 시작하려던 참에 밤의 침묵을 깨고 비명소리가 들어왔습니다. 황급히 내다본 창문 밖 도로에는 사람 하나가 비명을 지르면서 건물과 건물 사이의 골목으로부터 튀어나온 좀비들에게 포위당해 있었습니다. 이 이 층 건물은 물자가 꽤 많이 남은 게 분명했습니다. 만약 저 사람이 산채로 좀비에게 뜯어먹히게 내버려 둔다면 넉넉히 챙겨갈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정말 그래도 괜찮을까요? 고민하는 동안 저 사람이 왼팔을 물리는 게 보였습니다. 어떡하죠? 당신에게는 가득 찬 탄창이 삽입된 권총 하나가 있습니다. 이미 물렸으니 별 수 없다. 어차피 물렸으니 좀비가 될 테고 산 사람은 살아야 하니까 물건들부터 챙긴다. 물리지만 그래도 지금 당장 구하면 살 수도 있다. 권총에 삽입된 탄창이 가득 차 있으니 사람들을 포위한 좀비들을 해치우고 구출한다. 함께 있는 그룹원 중 하나에게서 어서 구해야 하지 않겠느냐고, 아니면 적어도 쏴야 하지 않겠느냐. 대신 그가 가거나 쏘게끔 이야기를 늘어놓는다. 동료가 있다는 기준이 또 있겠군요. 하지만 저는 그냥 내외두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미 물렸는데 총소리를 내면은 더 몰려들기 때문에 좀비라는 그 족속이라는 그 특이. 좀비 아포칼립스 테스트. 당신은 상당히 우호적인 생존자들을 조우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이 방공호에서 생활하고 있으며 아주 넉넉한 식수와 식량이 있고 사람이 좀 필요한 상태여서 당신을 영입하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갑작스러운 대면이긴 했지만 그들의 표정은 선하기 그지없어서 신뢰가 약간 가기도 합니다. 더 물어보니 평소 핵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방공호가 이런 상황에 쓰일 줄은 몰랐다는 대답과 함께 못 믿는 것도 이해한다며 당신이 따라오지 않겠다면 말리지도 않겠다고 답합니다. 어떻게 할까요? 일일치 정도의 식량과 식수밖에 남지 않을 상태인데 이 생존자들의 말을 믿는 것도 괜찮을까요? 근교에서 외곽까지 오느라 총알은 남지 않은 상태였습니다. 근교에서 외곽까지 왔더라. 이런 위험한 상황에서 누군가 나에게 다가온다? 감사하긴 한데 믿을 순 없지 않을까. 거기서 왜 넉넉한 식수와 식량이겠어. 바로 이제 사람들 잡아먹는 그런 놈들이기 때문이죠. 절대 믿으면 안 됩니다. 수상하기 그지없다. 그럴싸한 이야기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따라가서 좋을 건 없다. 안 따라갑니다. 당신은 길을 가다 정신을 잃은 생존자를 발견했습니다. 차도 옆에 움푹 파인 초목이 우거진 곳에서 숲을 위에 덩그러니 있는 생존자를 당신은 발견했습니다. 더플백을 둘러매고 있던 그는 눈을 붙인 채 아무래도 자고 있거나 기력이 소진되어 정신을 잃은 듯 보였죠. 훑어보니 물린 자국도 없는 것 같았습니다. 그는 아무래도 이렇게 외진 도로까지 누가 올 거란 생각은 안 했는지 아주 곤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확실히 당신은 이곳까지 오면서 사람은커녕 널린 처참한 몰골의 좀비들도 보지 못했으니 이 사람과 당신만 지금 당장 여기 있는 것이 분명했습니다. 물린 자국이 없더라.
내가 그 사람과 잠깐 정도 동행할 수 있는데 돛거는 솔직히 좀 빡셀 것 같아. 그 도시 근교에 처참한 몰골의 좀비들도 없다? 저 새끼가 더플백 안에 좀비들을 넣어놓은 거지. 사실은 이제 절대 강자의 고수여가지고 강자를 함부로 건드는 게 아닙니다. 깨운 다음 괜찮은 사람이다 싶으면 동행을 요청한다. 혼자 다니기엔 너무나도 버겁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 절대 고수 쩔 좀 받아야지. 당신은 붙잡은 불량배들로부터 제안을 받았습니다. 어이 띨빵이! 당신은 정신을 차리자 머리채가 붙들린 채였습니다. 걸걸한 목소리의 수염이 덥수룩한 불량배 두목으로 보인 남자가 씩 웃으면서 금니를 드러내더니 당신의 이마를 툭 쳤습니다. 야, 얘가 뭣도 모르고 아스팔트 바닥에 지 좋다고 헤딩하는 게 마음에 든다. 네 새끼 우리랑 같이 다니면 좀 챙겨줄게. 어? 아무래도 당신의 행동을 지켜보았던 건지 어떤 이유에서든 당신을 영입하길 희망하는 것 같습니다. 절대 이 설리반 같은 놈과 절대 한 배를 탈 수 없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니까 절대 막 거절하고 싶어지는 게 너무 큰데 숙이는 척하면서 기회를 노리다가 복수하고 달아난다. 죽을 수도 있겠지만 그게 제일인 것 같다. 이거는 너무 위험해. 살려면 어, 별 수 없으니 합류한다. 결국 이런 상황에서 붙들린 상황이라면 철마고 그들과 함께 다니는 고기로 살 확률이 높을 테니까. 그래, 이건 좀비 아포칼립스 상황이야. 지금 죽으면 너무 아까워. 일단 합류한다. 어, 살려면 별 수 없으니까 합류한다. 결국 무릎을 꿇었구만. 좀비 아포칼립스 테스트. 당신은 시체가 즐비한 캠프를 살피던 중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한바탕 싸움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는 캠프는 천막이 있고 중앙에 죄만 남은 모닥불 자리와 야외 테이블 몇 개가 있었습니다. 다만 천막들의 방수포는 죄다 찢어져 있고 안에 침낭도 솜이 터져 여기저기 흩날리고 있었죠. 남은 건 피냄새만 넘쳐나는 시체들 뿐이었죠. 아무래도 이 냄새에 꼬이기 전에 어서 빨리 도망쳐야겠다는 생각이 들던 차 갑자기 아직 살피지 않은 천막에서 노인이 나왔습니다. 당신은 서둘러 그를 향해 총을 겨눴죠.
어, 자, 잠깐만 기다리게.
다리를 절뚝거리면서 나온 그 노인은 아무래도 이곳에서 먼저 도착해서 살폈지만 그다지 수확은 없었는지 가방도 텅텅 비어있는 듯했습니다.
젊은이, 그냥 지나갑세. 어? 굶은 지 일주일이나 되어서 먹을 것도 없다나.
어떻게 할까요? 절름발이에다 위협이 될 것처럼 보이지도 않습니다. 원래 아포칼립스는 노인이 가장 강함? 맞아. 좀 생각을 해봐요 이거. 한바탕 싸움이 있었던 곳으로 보이는 캠프. 남은 건 피냄새만 넘쳐나는 시체들 뿐. 아무래도 이 냄새에 꼬이기 전에 어서 빨리 도망쳐야겠다는 생각이 들던 차. 자, 여기서가 약간 문제인데 아무래도 이 냄새에 꼬이기 전에 어서 빨리 도망쳐야겠다. 그 뜻은 좀 최근 상황이라는 뜻이겠죠? 그 상황에서 노인네가 이렇게 왔다? 이거 노인네가 주인공인 영화 한 장면이었으면은 캠핑장 안에서 문을 열더니 자 잠깐만 기다리게 하면서 그 뒤에 칼 숨기고 있는 거예요. 일부러 우리 속이려고 일부러. 다리를 절뚝거리며 나왔대. 왜 절뚝거렸겠어? 그러니까 싸웠으니까. 붉은 발의 제프. 일단 총구 겨눠. 총구를 겨누고 영감탱이 다 털었어? 진짜지? 확인해본다. 다시 앞장서 앞장서 앞장서라고! 이게 택티컬이지. 나도 살피고 나서 어, 이상이 없으면은 그래 뒤도 돌아보지 말고 뒤로 도망가. 알겠지? 하면서 이제 보내준다. 가방까지 이제 그거 협박하면은 답이 없어요. 좀비 아포칼립스 테스트.
당신은 머리에 총구가 겨눠졌습니다. 그것은 아주 갑작스러운 습격이었습니다. 어두운 골목을 혼자 지나가다 미처 이 인 일 조의 다른 파트너와 떨어졌을 때 그대로 당신은 채 저항도 하지 못하고 그대로 멈춰서야만 했습니다. 소리를 지르거나 하면 바로 죽을 거야. 네가 아무리 재빨라도 총알보단 느리니까 움직여도 죽을 거고. 당신은 특수요원도 아니었고 머리에 겨눠진 총구를 붙잡아 다른 곳으로 빨리 돌리기까지 재빨리 움직일 수는 없었기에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좋아, 말을 잘 듣는군. 잘 들어. 오늘 니놈들 기지를 습격할 거다. 일러 바쳐도 상관없어. 하지만 우리가 거래를 해주지. 네가 거기 있는 놈들을 바깥으로 끌어내면 너랑 투항한 놈들은 살려주겠다. 가서 일러 바치면 다 같이 죽는 거야. 어쩌죠? 그렇게 말한 습격자는 어느새 사라진 후였습니다. 이 인 일 조의 다른 파트너면은 이제 좀 그 그룹이 좀 커졌거든? 예를 들어서 내 이 인 일 조, 진이가 내 이 인 일 조야. 진이 저기 막 뒤에 이제 있는데 걔네들 없어지고 나 혼자 딱 남아가지고 하... 결국 이렇게 되는 건가?
내 손을 더럽히지 않고 제거할 기회가.
아니죠. 이제 그분들한텐 제 손을 직접 더럽힐 만한 가치가 충분하기 때문에. 그럼 투항해도 죽고 맞서 싸워도 죽잖아. 그럼 도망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일단 투항하는 놈들부터, 놈들부터 쏴버릴 것 같은데. 너희들은 너무 비겁해 하면서 팡팡팡팡 하면서 아 어째서 난 다때. 그거는 조금 너무 빡셀 것 같고 무슨 놈들인지 모르겠지만 죽기 살기로 맞서 싸워야 한다. 솔직히 이게 맞아. 그런 위험이 끼치는 그런 해프닝들이 있을 때는 연락, 보고, 상담 매우 중요합니다. 죽기 살기로 맞서 싸워서 돌아가서 일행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경계를 해야 됩니다. 결과가 나왔거든? 저의 결과는 경계하는 스캐빈저. <laughs> 당신은 상당히 신중하고 냉철한 편에 속합니다. 법도가 무너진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어느 정도 잘 살아남는 이들에 속합니다. 당신은 침묵하는 수색자들 사이에 이어 현대인들 중에 제일 많은 비율에 해당하는 유형이며 후설할 내용처럼 타인의 소유물까지 서슴없이 생존을 위해서는 몰래 그게 타인의 물리적 해를 끼치지 않는 선에서 가져오는 것을 선호하니까요. 덕분에 이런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제삼위의 생존율을 어, 보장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당신은 이런 재난 상황에서 살인, 폭행, 협박은 거의 하지 않지만 도둑질은 자주 합니다. 그럴 것 같아. 주인이 없는 거에서 뭐 이거는 도적질이 아니라 뭐 정당한 물품 갈취 약간 그런 거 아닙니까? 보통 이제 좀 조심조심 하겠죠? 잘 알았습니다. 재미가 있었습니다.